이정후가 내셔널리그 타격왕을 차지하고 최우수 선수 투표에서도 상위 5위 안에 들 것. 만약 지난해 15타수를 덜 나섰다면 신인왕 수상도 유력했을 것. 미국 유력 매체 ESPN은 이정후 선수의 활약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샌프란시스코가 5점 차이의 점수를 뒤집는 대역 정극을 펼치며 전날 무기력한 패배의 아쉬움을 달랬습니다. 스위프의 위기 속에서 간신히 승리를 챙기는 재미있는 경기를 펼쳤는데요. 여기서 이정후 선수의 활약은 더욱 재미있었습니다. 한국 시간으로 10일 샌프란시스코의 홈구장 오라클파크에서 열린 신시내티와의 3연전 세 번째 경기에서 이정후 선수는 펄펄 날았습니다. 시즌 첫 3루타를 쳤을 뿐 아니라 2루타까지 추가하며 MLB 2루타 단독 1위에 올랐죠. 뻥뻥 터진 이정후 선수의 불꽃 타격 소식 확인해보겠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이날 경기 변함없이 3번 타자 중견수로 선발 출전했습니다. 1회 말 첫 타석에서는 노볼 투 스트라이크에 불리한 상황에서 연속해서 파울 두 번을 친 후 5구째 신시내티 선발 투수 닉 마르티네즈의 체인지업에 헛스윙을 하고 말았죠. 전날에 이은 타격 부진이 이어지는 듯 우려스러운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정후 선수는 바로 다음 타석에서 우려를 싹 날려버렸습니다. 4회 말 두 번째 타석 아까와 같이 노볼 투 스트라이크 불리한 볼 카운트는 이어졌습니다. 닉 마르티네스는 아까 이정후 선수를 삼진으로 잡았던 회심의 투구 체인지업을 또 다시 결정구로 택했는데요. 하지만 이번에 180도 다른 결말이 연출되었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한번 눈에 익은 상대 투수의 체인지업에 반응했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배트 컨트롤을 통해 끝까지 집중하며 공을 오른쪽 외야 깊은 곳으로 쳐냈습니다. 시즌 첫 3루타가 완성되는 순간이었죠. 이정후 선수에 앞서 볼넷으로 출루했던 아다메스가 홈을 밟으면서 득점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이번 신시내티와 시리즈에서 샌프란시스코가 주자가 있을 때 처음 나온 안타일 정도로 귀한 안타였습니다. 또 다시 불붙은 이정후 선수의 방망이는 다시 한번 활약했습니다. 6회 말 선두타자로 나온 세 번째 타석에서 또 다시 안타를 만들어내면서 멀티 안타를 기록했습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상황에서 1루수와 2루수 사이를 지나가는 안타였는데요. 이정후 선수가 물꼬를 트자 후속 타자들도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마이크 야스트렘스키의 2루타 때 이정후 선수는 3루로 진루했고 상대 투수의 폭투 때 홈을 밟았죠. 후속 타자들은 더욱 힘을 내 연속 안타를 뽑아냈고 샌프란시스코는 6회 말에만 4점을 뽑는 빅이닝을 만들어냈습니다. 이정후 선수의 활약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7회 말 네 번째 타석에 등장해 또 다시 장타를 날렸습니다. 팀이 5대6으로 뒤진 상태로 선두타자로 나온 이정후 선수는 상대 우완 불펜 스캇 바로우를 상대로 2구 만에 2루타를 만들었습니다. 시즌 7번째 2루타로 MLB 전체 1위에 올랐습니다.
2루타로 3안타 경기를 완성했습니다. 치기 힘든 3루타와 2루타, 단타까지 완성해 사이클링 히트가 욕심이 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정후 선수는 팀 배팅에 주력했죠. 9회 마지막 타석에서도 타격감을 뽐냈지만 신시내티의 좌익수 호수비에 걸리며 타석을 마무리했습니다. 세계적인 통신사인 AP는 이날 경기 가장 중요했던 순간으로 이정후 선수의 이 타석을 꼽았습니다. 이정후 선수의 4안타를 저지한 호수비를 결정적인 순간으로 본 것이었는데요. AP는 신시내티의 좌익수 윌 벤슨이 9회 말 1사에서 이정후의 2루타 이상이 될 수 있는 타구를 호수비로 막은 것이 이날 경기 중요 순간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만큼 이정후 선수에게는 아쉬운 순간이었죠. 아쉽게 호수비에 잡혔지만 밥 멜빈 감독도 이 타구를 칭찬했습니다. 마지막 타석에서 때린 공도 좌중간 갭으로 가는 좋은 타구였다. 매 타석에 들어설 때마다 강한 타구를 날리고 있다며 이야기했는데요. 또한 지금 타율이 3할 3푼 정도 될 것이다. 상대가 좌완이냐 우완이냐에 상관없이 좋은 타격을 보여주고 있다. 주루도 그렇고 수비도 그렇고 지금 아주 좋은 야구를 하고 있다며 칭찬을 늘어놓기 바빴습니다. 샌프란시스코는 연장전까지 끌고 가 10회 말 야스트렘스키의 역전 끝내기 투런으로 2연패에서 벗어날 수 있었고 스위패를 면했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5타수 3안타 1타점 1득점 맹활약을 터뜨렸고 특히 0대5로 뒤진 4회 말 무사 1루 상황에서 우익선상 안쪽에 떨어지는 적시 3루타로 팀의 21이닝 연속 무득점 침묵을 깨기도 했죠. 이로써 이정후 선수는 올 시즌 45타수 15안타로 타율 3할 3푼 3리를 기록하게 되었는데요. 15개의 안타 중 장타가 8개로 엄청난 장타를 쏟아내고 있었습니다. 또한 4타점 11득점 3도루 OPS 0.908을 기록하며 최고의 활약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팀이 어려운 시기 타선에 화력을 불어넣은 게 컸습니다. 이정후 선수가 계속해서 불꽃 타격을 보여주며 재미있는 경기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